모든 배우분들이 쉽게 갈 수 없는 자리에 이렇게 훌륭하신 배우님들과 세계적인 감독님들, 세계적인 배우분들과 같이 손을 잡고 그 길을 걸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행복하고요. 앞으로 연기하면서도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 생긴 것 같아서 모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요. 그리고 옥자가 개봉할 때까지, 옥자가 개봉이 끝나고 이제 넷플릭스에서 계속 상영이 될 때도 옥자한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대본을 봤을 때마다 대본을 봤을 때보다 이 영화를 편집하면서 어떤 감독님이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싶으셨는지 깨닫게 된 것 같고요. 이제 이 영화가 식량난 때문에 이제 자본주의에 의해서 저희 옥자도 만들어지고 끌려가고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, 지구에도 이제 곧 식량난이 일어날 것이고 그거를 이제 우리의 힘으로 풀어나가야 한다라는 메시지와 의미를 조금 담고 있는 영화지 않을까라고 저도 편집하면서 생각하게 됐습니다.